자, 오늘 딥 다이브에서 다뤄볼 회사는 에코글로우입니다. 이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요. 이게 참
네, 정말 흥미로운 케이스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꿈이랑 거버넌스의 그림자가 딱 부딪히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맞습니다. 한마디로 펀더멘탈은 거의 무시되고 오직 이야기의 힘으로만 움직이는 주가, 딱 그거예요.
그렇죠. 재무 상태는 거의 뭐 최악인데 주가는 사우디 네옴시티 테마를 타고 폭등하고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의 임무는 이 현상의 본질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는 겁니다.
오늘 그 이야기가 얼마나 강력한지 또 그 뒤에 어떤 위험이 있는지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강력하다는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게 스케일이 아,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사우디의 D사랑 손을 잡고 네옴시티 옥사곤에 무려 오십억 달러짜리.
일 점 오 기가와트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 이거잖아요.
와, 이게 만약 진짜 현실화되면 뭐 기업 가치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부터 첫 번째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의문요?
네, 바로 에이아이디씨라는 약어의 모호함입니다.
에이아이디씨요?
시장에서는 이걸 당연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걸로 해석하고 지금 열광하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일부 자료를 좀 자세히 뜯어보면요. 이게 자동 인식 및 데이터 획득, 그러니까 바코드나 알에프아이디 같은 걸 이용한 스마트 물류 솔루션이라고 나와 있어요.
오, 자, 오늘 딥 다이브에서 다뤄볼 회사는 에코글로우입니다. 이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요. 이게 참
네, 정말 흥미로운 케이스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꿈이랑 거버넌스의 그림자가 딱 부딪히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맞습니다. 한마디로 펀더멘탈은 거의 무시되고 오직 이야기의 힘으로만 움직이는 주가, 딱 그거예요.
그렇죠. 재무 상태는 거의 뭐 최악인데 주가는 사우디 네옴시티 테마를 타고 폭등하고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의 임무는 이 현상의 본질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는 겁니다.
오늘 그 이야기가 얼마나 강력한지 또 그 뒤에 어떤 위험이 있는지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강력하다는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게 스케일이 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사우디의 D사랑 손을 잡고 네옴시티 옥사곤에 무려 오십억 달러짜리.
일 점 오 기가와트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 이거잖아요.
와, 이게 만약 진짜 현실화되면 뭐 기업 가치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부터 첫 번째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의문요?
네, 바로 에이아이디씨라는 약어의 모호함입니다.
에이아이디씨오?
시장에서는 이걸 당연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걸로 해석하고 지금 열광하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일부 자료를 좀 자세히 뜯어보면요. 이게 자동인식 및 데이터 획득, 그러니까 바코드나 알에프아이디 같은 걸 이용한 스마트 물류 솔루션이라고 나와 있어요.
어, 와, 이건 뭐 하늘과 땅 차인데요, 규모가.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더 현실적인 문제로 들어가면 이 회사의 재무 상태를 봐야 해요. 이 분기 기준 알오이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예요. 만성적자 기업이라는 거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면 이건 뭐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냥 태우고 있는 수준이네요.
맞아요. 이천이십사 년 예상 영업손실만 육십삼억 원이고요.
음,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가장 치명적인 리스크가 등장합니다.
뭔가요?
바로 경영진의 배임 의혹입니다.
배임 의혹이요?
네, 회사가 팔십억 원을 회수할 수 있는 일종의 권리죠. 풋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현 대표이사가 일부러 행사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팔십억 원이요? 그 돈이면.
회사 자기 자본의 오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와, 아니 잠깐만요. 이해가 안 가는데. 한쪽에서는 백억 원 자금을 새로 조달해서 주주들 지분은 희석시키고 다른 쪽에서는 회수할 수 있는 팔십억 원은 그냥 묵혀두고 있다고요?
그렇죠. 네.
더 이상한 건 그렇게 회수 가능한 돈은 묵혀두고 있으면서 그 백억 원의 공식적인 사용처가 뭔지 아세요?
에이아이 신사업 아니었나요?
화장품 원부자재 매입입니다.
네, 화장품이요? 이야기가 갑자기?
이게 바로 자금 조달의 역설이 완성되는 지점이죠.
아...
시장은 네옴시티 신사업을 위한 실탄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기존 사업의 유동성 위기를 막는 생존 자금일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이랑 기관은 철저히 외면하고 개인들만 매수하는 거군요.
네, 딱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죠.
알겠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원래 이런 테마주는 재무제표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꿈을 사는 거고 그 꿈이 실현되면 지금의 이런 현실은 다 의미 없어지는 거니까요. 개인 투자자들이 열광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지 않을까요?
물론 그 관점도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 모든 혁신 기업의 시작은 초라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꿈이 진짜인지 아니면 신기루인지를 구별하는 최소한의 장치는 필요하겠죠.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죠. 사우디 네옴시티라는 정말 가슴 뛰는 꿈을 파는 회사가 있어요.
음,
하지만 그 뒤에는 사업의 실체가 불분명하고 심각한 배임 의혹에 최악의 재무 상태라는 현실이 딱 버티고 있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네.
하나의 기업을 볼 때 숫자로 딱 증명된 현실, 그리고 가슴을 뛰게 하는 미래의 이야기. 여러분은 이 둘 중에 어디에 더 무게를 두시겠습니까?
음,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이 에코글로우의 사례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아주 흥미로운 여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